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만난 사람과 어쩐지 대화가 잘 이어지지 않고 어색한 침묵이 흐르거나 괜히 말 한마디 건넸다가 분위기만 더 불편해졌던 기억. 내가 말을 잘 못했나? 저 사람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이런 생각에 괜히 자신감이 꺾이고 다음부터는 그냥 대화를 피하게 되는 일들 말이죠. 나이가 들수록 친구 사귀는 게 더 어려워졌다는 분들, 혼자가 편하긴 해도 문득 허전하고 외롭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어색한 관계를 진짜 친구로 바꾸는 세 가지 비밀은 억지스러운 인간관계 기술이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 마음이 통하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조용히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지혜살롱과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더 따뜻해지는데 작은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누구나 처음 만난 사람과는 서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거리감이 생깁니다. 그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어색함을 깨지 못하면 좋은 인연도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사람과 사람이 가까워지는 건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작은 연결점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 비밀입니다. 공통의 작은 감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보통은 어디 사세요? 뭐 하세요? 같은 표면적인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하죠. 하지만 진짜 연결은 작은 감정을 나눌 때 생깁니다. 예를 들어 같이 버스를 기다리다가 오늘 바람이 꽤 시리네요. 벌써 겨울 같아요. 이런 한마디는 그날의 날씨라는 공통된 경험을 감정과 함께 나눈 겁니다. 상대도 자연스럽게 맞아요. 요즘 일교차가 심하죠. 하고 반응하면서 서로의 감정이 조용히 연결됩니다. 이렇게 아주 작은 공감부터 시작하는 게 진짜 친구로 가는 첫걸음이에요. 이 감정의 실이 시간이 지나며 관계라는 옷을 짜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마음을 여는 질문을 던지기입니다. 관계를 깊게 만들고 싶은데 어디까지 말해야 할지, 무엇을 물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죠. 특히 시니어가 되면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 자꾸 조심스러워집니다. 하지만 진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순간 마음을 여는 질문을 던질 용기가 필요합니다. 요즘 가장 자주 생각나는 게 뭐예요? 시간 날 때는 주로 뭘 하세요? 이런 질문들은 상대의 일상과 관심사, 그리고 감정의 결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게 해줍니다. 처음에는 당황할 수도 있지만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사람은 아, 이 사람이 내 얘기를 진심으로 듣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따뜻한 신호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한두 번 조심스럽지만 진심 어린 질문을 주고받다 보면 어색했던 벽이 허물어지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대답보다 경청입니다. 질문을 던져놓고 상대가 말할 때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고 한두 마디 맞장구를 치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이 사람이 내 얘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죠. 그 감정이 관계의 끈을 조용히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내가 먼저 마음을 열어보는 용기입니다. 어색한 관계가 진짜 친구로 바뀌려면 한쪽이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먼저 다가가는 걸 어려워합니다. 괜히 거절당할까봐, 상대가 불편해할까봐, 자신이 더 민망해질까봐 걱정하죠. 하지만 진짜 인연은 먼저 다가가는 사람에게 열립니다. 예를 들어, 사실 저도 낯을 좀 가리는 편이에요. 이런 자리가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요. 이런 말 한마디는 상대에게 당신이 솔직하고 편한 사람이라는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 상대도 긴장을 풀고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연결의 시작입니다. 특히 시니어가 된 이후에는 서로 조심스럽기 때문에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 마음 하나로 지나가던 인연이 머물고 싶은 관계로 바뀌는 겁니다. 시니어가 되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을 떠나고 아이들도 독립하고 일상에서 마주치던 사람들이 수도 점점 줄어들죠. 그러다 보면 새로운 사람과 마주치는 일조차 낯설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무슨 친구야. 그냥 혼자가 편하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혼자 지내는 시간이 익숙해졌을 뿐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곁에 한 명만 있어도 삶의 온도는 눈에 띄게 따뜻해집니다. 밥을 먹고 나서 문득 누군가와 통화하고 싶을 때 산책하다가 꽃을 보며 이 꽃 참 예쁘지 않아요? 하고 말을 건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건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지 않나요? 엘리베이터에서 자주 마주치는 이웃, 동네 카페에서 가끔 얼굴을 보는 분, 동호회에서 몇 번 같이 활동했지만 말 한마디 제대로 못 나눴던 사람. 이들은 모두 관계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시작하려면 거창한 대화나 특별한 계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 속 작은 인사, 짧은 공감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이 커피집 조용하고 좋네요. 저 책 예전에 저도 읽었어요. 이렇게 평범한 문장도 마음을 나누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조금 더 마음을 여는 질문입니다. 혹시 여긴 자주 오세요? 이런 모임 자주 참여하세요? 요즘엔 어떤 책을 읽고 계세요? 질문은 상대를 알아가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그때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잘 듣느냐입니다. 상대가 말할 때는 중간에 끊지 않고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고 가끔 그랬군요. 한마디만 더해줘도 상대는 따뜻함을 느낍니다. 그 작은 반응들이 쌓이면 어색했던 관계는 점점 편안한 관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누군가의 작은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먼저 말을 걸고, 먼저 웃고, 먼저 인사를 건넸기 때문에 친해지는 겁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누가 나한테 먼저 다가와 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누군가가 바로 내가 되어도 됩니다. 좋은 인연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고 먼저 인사를 건넬 때 상대방도 덜 부담스럽게 느끼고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예의와 거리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걸 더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은 절대 부끄러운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 입장에선 고마운 행동일 수 있습니다. 살며시 손 내밀어주는 사람이 있는 사회, 그 사회는 덜 외롭고 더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당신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어색한 관계를 진짜 친구로 바꾸는 세 가지 비밀, 기억나시나요? 작은 감정을 나눈다. 마음을 여는 질문을 던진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연다. 이 세 가지는 절대 거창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기술도 부담스러운 행동도 아닙니다. 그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조금의 용기와 관심만 있으면 누구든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죠. 예를 들어 동네 산책길에서 자주 마주치는 분이 있다면 요즘 날씨가 산책하기 딱 좋죠. 이렇게 가볍게 말을 걸어보세요. 그 다음 날엔 자주 뵙네요. 혹시 근처 사세요? 하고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이어보는 겁니다. 상대가 대답하면 그 이야기에 관심을 갖고 귀 기울여 주세요. 아, 그런 일도 있으셨군요. 그 동네 저도 예전에 가봤어요. 이런 반응 하나하나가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실마리입니다. 이렇게 작은 연결들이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사람과 함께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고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문득 깨닫게 되죠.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았더라면 이 따뜻한 인연도 없었을 거야. 누군가와 마음이 이어지면 우리의 하루는 정말 달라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전날 나눴던 따뜻한 대화가 떠오르고 어제는 없던 기대감이 생깁니다. 오늘은 그분도 산책 나왔을까? 그 이야기 마저 전해드려야지. 이런 생각 하나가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되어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느낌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안정감은 외로움을 줄이고 우울감을 예방하며 심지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진심 어린 친구가 있는 시니어는 혼자 지내는 사람보다 삶에 대한 만족도와 활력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웃음이 많아지고 말수가 늘어나고 외출 빈도도 늘어나면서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지는 거죠. 단지 친구 한 명이 생겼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변화가 찾아온다면 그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십육 세의 김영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공원을 산책하셨습니다. 늘 혼자였고 마주치는 사람들과는 눈인사만 하는 정도였죠. 어느 날 벤치에 앉아 물을 마시던 중 자주 마주치던 어떤 분이 오늘은 햇빛이 참 따뜻하네요 라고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영자 어르신은 그냥 웃으며 그러게요 하고 짧게 대답했지만 그 한마디가 마음에 오래 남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날 그분과 다시 마주쳤고 이번엔 영자 어르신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오늘도 햇빛 좋네요. 그렇게 짧은 대화가 며칠, 몇 주 이어졌고 결국은 공원을 함께 걷는 사이가 되었죠. 함께 걷고 함께 웃고 서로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사이. 그 인연이 이어진 지 벌써 이 년째. 영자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누군가와 이렇게 웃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이처럼 특별한 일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어색한 시작이 진짜 인연이 되기까지는 진심 그리고 기다림이면 충분합니다. 진짜 친구가 곁에 있다는 건 작은 일상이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는 뜻입니다. 혼자 마시던 커피 한 잔도 누군가와 마주 앉아 나누면 그 맛이 훨씬 깊어지고 따뜻해집니다. 뉴스를 보다가 이 얘기 그 사람이 들으면 뭐라고 할까? 문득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는 건 그 자체로 위로입니다. 혼자 산책하던 길, 혼자 가던 병원, 혼자 준비하던 식사. 그 모든 순간이 함께 웃고 함께 공감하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특히 노년의 친구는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를 아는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의 아쉬움, 삶의 굴곡, 아이들과의 거리감, 몸이 느끼는 작은 변화들까지 그 모든 걸 말하지 않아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면 그건 나이 들어 얻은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이제는 같은 속도로 걷지 않아도 괜찮고 말이 없어도 편안한 그런 사이. 진짜 친구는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진 않으셨나요? 지금 친구를 새로 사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 나이에 누가 내 속 이야기를 들어줄까? 이미 혼자 지내는 게 익숙한데 다시 관계를 시작할 수 있을까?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진짜 친구를 만들기에 더 좋은 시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경험이 쌓였고 사람을 보는 눈도 생겼고 무엇보다 거칠애보다 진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맺는 관계는 더 깊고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만 용기를 내보세요. 작은 인사 한마디, 따뜻한 시선, 짧은 질문 하나가 당신의 일상을 바꾸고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보는 것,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당신은 이미 누군가에게 편안한 사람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 인해 외로워지고 사람으로 인해 위로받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속에서 참 많은 사람들과 스치고 많은 관계를 잃고 또 어떤 관계는 오래 품어왔죠. 하지만 지금부터의 관계는 조금 더 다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릴 땐 친구를 만들기 위해 비슷해지려 애썼고 직장에서는 역할 속에서 나를 꾸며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있는 그대로의 나로 있는 그대로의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노년에만 가질 수 있는 관계의 지혜입니다. 좋은 관계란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말이 없어도 불편하지 않으며 나를 평가하지 않는 사이. 그리고 그런 관계는 더 이상 많은 사람이 아니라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하루에 단 십 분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그 하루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십 분이 쌓여 당신의 삶을 조금씩 조용히 바꿔줄 것입니다. 좋은 관계는 단지 외로움을 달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은 나 자신을 다시 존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고 그 사람이 내 말에 고개를 끄덕여 줄 때 그 마음 이해돼요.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이렇게 공감받는 순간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도 괜찮은 사람이구나. 그 한 문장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나라는 존재의 가치를 다시 일깨워줍니다. 자존감은 크고 대단한 성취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일상의 작은 인정, 작은 공감에서 자랍니다. 시니어 시절의 관계는 경쟁도 없고 비교도 줄어듭니다. 그만큼 마음이 편안해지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런 마음에서 비롯된 여유는 표정에도 드러나고 말투에도 드러나며 당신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따뜻한 사람 곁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곁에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늘 인사만 나누던 이웃, 이름은 알지만 이야기를 나눠본 적 없는 모임 사람, 오래전 연락이 끊긴 친구. 혹시 그중 한 사람에게 작은 말 한마디를 건네볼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진짜 인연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메시지 한 줄, 인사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잘 지내시죠? 요즘 날씨가 참 좋네요. 그때 이야기 아직도 기억나요. 이런 가벼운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에 불을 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빛은 두 사람 사이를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중요한 건 관계는 내가 움직일 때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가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리기보다 오늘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 그 한 걸음이 앞으로의 인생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진심은 분명 누군가에게 닿을 겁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어색했던 사이를 진짜 친구로 바꿔줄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은 기적처럼 찾아오기도 하지만 더 자주 조용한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을 내디딘 사람이 진짜 친구를 만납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는 수가 아니라 깊이로 남습니다. 한 명이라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삶은 이미 따뜻한 삶입니다. 혹시 지금 조금은 어색한 사이가 떠오르셨나요? 그렇다면 오늘이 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날일지도 모릅니다. 지혜살롱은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지혜살롱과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인생 여정에 작은 지혜 하나 보탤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희는 큰 보람을 느낍니다. 지금까지
지혜가 머무는 곳 지혜살롱이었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